네, 반갑습니다. 매일 아침 전하는 빠르고 정확한 암호화폐 뉴스레터의 어슴새벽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도 멋진 하루 시작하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좀 흐름이 좋게 나오고 있고 모든 방향들은 사실 어떻게 움직일지는 모르지만 우리는 늘 지금 이 순간에 우리가 지적인 위험을 감당해야 되는 위치에 있는지 아니면 우리가 이성을 잃고 탐욕에 취해 있는지 그것만 우리가 판단한다라고 하면 지난번 같은 좀 공포의 순간들이 상승장에도 내년에 계속 찾아올 텐데 그때 우리가 지금 우리 사이클이 2022년에는 하락장이었고 23년에는 조금 상승하고 횡보장이었고 24년에는 이제 불장이겠구나. 이런 전체적인 사이클 흐름 안에서 24년의 공포를 우리가 이겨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4년에도 어슴새벽 방송과 함께 여러분들이 공포의 순간에 여러분들의 투자 마인드를 함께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지금 현재 비트코인과 그 다음에 뭐 주요하게 조금 오르지 않은 어제 하랑 도반분들에게도 좀 이야기 드렸지만 제 방송에서 오랫동안 이야기했던 그런 코인들 그리고 비트코인의 지금 청산 맵 같은 경우 좀 살펴보고 on-chain 데이터 살펴보고 그래서 오늘 방송을 짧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짜 내용들만 여러분들이 지금 불장에서 가져가셔야 할 알짜 내용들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crypto 공포지수는 74로 여기서 소폭 하향했다가 65 갔다가 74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이게 마지막 한 방 더 올라가면서 이건 비트코인 기준이죠. 알트코인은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올라가면서 알트코인들이 폭등을 해줄 때 그때가 마지막. 그래서 비트코인이 조금 한 방 남았다. 근데 비트코인이 한 방 남은 게 45K 정도까지 다시 도달하는 한 방일지 아니면 더 위에 갈지는 모르지만 어찌됐든 지금 분위기로는 조금 더 올라가면서 알트 2.0 안 올라간 코인들 리플 XRP라든지 뭐 스텔라 뭐 몇몇 이런 코인들이 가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글 트렌드 보면 이런 식으로 W 패턴을 약간 만들면서 한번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48 정도 91에서 이렇게 보고 있고 한 12개월 정도로 넓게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100을 맞고 떨어져 있는 상태. 그래서 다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하고 싶고 한 5년 정도로 살펴보면 아직도 5년 정도에서 보면 아직도 굉장히 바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24년, 25년의 불장을 놓고 지금을 보면 사실 지금도 요번에 지금 이제 midterm 랠리가 살짝 과열되긴 했지만 24, 25년 거대 사이클 주기로 보면 지금 이 순간 23년 12월 22일 지금도 24년 12월 21일에서 본다라고 하면 우리가 완벽히 간절히 돌아가고 싶은 1년 전 그 순간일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2017년에 비트코인이 한 2천만 원 넘어갔잖아요. 그때 물렸던 사람이 1년 뒤에서는 아, 그때 사지 말았어야 하지만 또 1, 2년 지나고 나서는 21년도 때에서 보면 비트코인이 거의 6만 불 정도 갔었잖아요. 그걸 생각을 하면 27년에 그 17,000달러 뭐 2천만 원 넘었던 그때의 고점도 3년 정도 지나고 나면 3, 4년 정도 후에서는 간절히 돌아가고 싶은 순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그렇게 되겠지만 다른 alt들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성장폭이 크기 때문에 지금의 23년의 오늘이 몇 년 뒤에서 보면 엄청나게 간절히 돌아가고 싶은 순간일 거라는 거죠. 지금 당장은 뭐 단기간 몇 개월 안에는 조금 하락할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이 그런 걸 생각을 하셔서 한 몇 년 뒤에 간절히 돌아가고 싶은 지금의 순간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CMC 가상자산 공포탐욕 지수도 이런 식으로 71 정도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런 식으로 낮아 있지만 요게 여기서 이제 alt들 2.0이 한번 움직여주면서 다시 한번 반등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게 이제 반등을 안 하고 alt 2.0이 적당한 크기로 올 가능성도 있죠. 그래서 우리는 모든 걸 열어놓고 무조건 저게 다시 극도의 탐욕을 가기까지만 기다리는 건 또 잘못된 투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늘 확증 편향은 굉장히 경계해야 되는 우리의 심리 상태라고 생각하고, 이제 폭스미 비즈니스에서 현물 ETF가 1월 8일 이후 승인 확신. 그래서 지금 대부분이 현물 ETF가 1월 5일에서 10일 정도에 나온다라는 분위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의 심리 상태로 좀 투자 심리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계속해서 만약에 그 1월 비트코인 요때 하락, 그러니까 12월 12일에 하락하고 요 또 하락하고 18일 하락하고 요 하락 구간 두 번이 없었다라고 하면, 그리고 ETF까지 달려갔다고 하면 무조건 뉴스에 팔아라 였을 것 같은데 지금 두 번의 하락이 있는 채로 가기 때문에 요번에 이제 alt들이 한 번 더 가고 ETF 승인 나면서 대중들 조금 더 끌어 모아주고 그리고 하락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는 하락을 하지 않을까. 뭐 솔라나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락을 좀 하지 않을까 싶고, 사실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지만 1월에 만약에 ETF 승인이 안 나와서 정말 급락이 한 30% 정도 빠진다라고 하면 오히려 그땐 굉장한 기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근데 만약 ETF 승인이 나왔다. 그리고 그 전까지 가격이 많이 올라갔다. alt 시총도 꽤 많이 올라갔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좀 팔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 보면 제가 계속 이야기했던 대로 빠지고 하랑 도반분들에게 거의 정확히 패턴 그렸던 대로 한 번 빠지고 한 번 더 만들 거라고 얘기했고, 한 번 더 만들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갈 거라고 얘기했고, 지금 거의 전형적인 교과서 패턴대로 이렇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마지막 한 번 더 고점을 살짝 높이는 이 지점까지 빠질 가능성도 있어요. 이제 롱 물량을 더 청산하려고. 하지만 이거는 누구도 모르고 사실 그냥 이런 패턴이 나올 거라고 예측을 하는 이유 자체는 누구도 몰라요. 저도 알 수 없고 그냥 제가 이 패턴을 예측하고 지금 이게 맞은 이유는 자체는 그거예요. 제가 alt 시총을 계속 아직 조금 더 올라가야 될 것 같다. 그리고 특히나 리플 XRP나 스텔라 이렇게 좋은 코인인데도 하나도 움직이지 않은 코인들을 봤기 때문에 이 장이 끝나버리기에는 그런 코인들이 늘 움직여줬기 때문에 얘가 아직 안 끝났다고 봤고 이런 패턴이 나올 거라고 <clears throat> 그래서 예상을 할 수 있었던 거고, 그런 근거 하에서 이 패턴이 어떻게 나올지 사실 그거 어떻게 맞히겠어요. 그거 맞으면 운이라고 생각이 들고, 이렇게 지금 가다가 한 번 더 살짝 고점 높이면서 갈 수도 있지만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중요한 건 이제 비트코인은 45K 여기가 고점일 수도 있고요. 만약에 여기를 뚫어내면 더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모른다고 생각해요. 뭐 선물과 롱 시장에서의 뭐 어느 쪽 많이 뜯어먹을 수 있느냐에 따라 움직이니까. 그래서 중요한 건 40, 여러분들 alt에 많이 투자했잖아요. 그쵸? 45K 머물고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서 이렇게 하면서 뭐 한 요즘 이렇게 하다가 1월 달쯤 해가지고 alt들 계속 달려요. 그럼 마지막에 비트코인 한번 45K 다시 뚫는 척 하면서 그때가 끝일 수도 있는 거고, 만약에 45K 무난하게 뚫어내고 더 올라간다라고 하면 비트 dominance 좀 더 가고 alt들도 계속 올라가다가 비트 횡보하다가 그러면서 마지막 끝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어떻게 움직일지 모른다. 뭐 메가폰 패턴이 나올 수도 있고 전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45K 다시 도달하는 때쯤 있죠. 그때는 확실히 긴장을 해야 될 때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 가지신 분들은 특히나 비트코인 고점에서 좀 파실 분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계속해서 45K는 우리가 2년 전부터 봐왔던 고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고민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마켓 캡 비트코인의 이제 dominance인데 다시 이런 식으로 소폭 올라갔죠. 이런 식으로 소폭 다시 살짝 올라갔다 여기, 그쵸? 여기 올라가 있고, 요게 이제 다시 해가지고 대략 한 요 지점까지 alt 2.0에서 그걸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야. 저는 요걸 계속 기다리고 있다. 여러분들도 요걸 기다리고 있는 거고 저도 이걸 기다리고 있다. 우리 많이 아픈 리플이의 반전을 기다리고 있다.
집 나간 막내 아들이 언젠가는 돌아올 거라는 이 믿음으로, 네, 참 인내 시간이고 그 인내 시간을 오래 보냈기 때문에 지금에서 포기하기 너무 쉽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리플 XRP 같은 경우 차트를 보면 계속해서 밑꼬리 밑꼬리 밑꼬리, 그다음에 여기는 하락해줬고 여기 한번 눌러줬고 그때도 그렇고 계속 이걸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리고 하락 도반분들은 어제 제가 이제 말씀 한번 드렸겠지만 요 하단 박스에서 이렇게 하고 있고 이게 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야기를 좀 드렸고, 여기 0.6 한 지금부터 0.66 한 3 정도 돼요. 여기 지금 주황색 선 여길 드디어 뚫으면 이제는 갈 수 있다라고 봐요. 근데 계속해서 이 하단 박스에서 에너지를 모았고 뚫었고 한번 눌렀다가 갔다가 다시 눌렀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여기 뚫을 갈 것 같다. 저는 여기 뚫을 거라고 요번에 확신을 하는 편이고, 물론 XRP 못 믿으신 분들은 이거를 투자를 안 하시는 게 맞죠. 투자를 하셨다가 XRP에 너무 힘드시면 안 되니까. 하지만 이제 오래 투자하신 분들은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지금 만약에 팔았다가 1월달 해갖고 올라갔어요. 그러면 이제 속상하죠. 지금 이미 뭐 솔라나 이런 거 다 올라갔는데 지금 팔기엔 늦었잖아요. 팔 거면 솔라나 아발란체 이런 거 올라가기 전에 그때 제가 아직 이제 별로 안 오른 코인들 이야기 드릴 때 그때 다 팔아서 아발란체로 갔어야죠. 지금은 좀 이미 늦었다라고 봐요. 지금 아직 안 오른 코인도 뭐 비체인도 좀 있고 몇 개 있지만 그거를 베팅하기에는 여러분들이 스텝이 꼬일 수 있다. 그래서 추천드리긴 좀 그렇고 여러분들이 지금 잘 판단하셔라. 그래서 0.66달러 요 정도를 뚫으면 된다. 여기 대략 그러면 업비트에서 보면 대략 또 원화가 중요하죠. 대략 요쯤이니까 한 890원, 차트상 890원 정도 원화에서 뚫으면 되겠네요. 그러면 네, 890원 정도 뚫으면 될 것 같고, 자, total market cap도 보면 한 번, 두 번, 세 번 해줬죠. 그리고 여기서도 계속해서 지금 여기 해주고 여기 해주고 또 눌러주고 또 눌러줬다 다시 올리고, 이거 계속 반복이에요. 토탈도. 그래서 결국에 어떤 특정 alt 몇 놈이 안 가던 놈들이 솔라나 이런 거 다 날아가고 있잖아요. 안 가던 놈들 시총 묵직한 애들이 드디어 가줘야 돼요. 그래야 얘가 이제 올라간다. 근데 보면 우리 솔라나 이따 차트 어차피 볼 거니까 지금 이제 주봉상에서도 total market cap alt 시총은 이런 올라오고 있고, 여기쯤 되면 이제 그 어느 정도 과열이 될 것 같고, 그게 1 trillion일지 아니면 뭐 800 billion 정도, 850 billion 여기까지 움직일지. 이게 요번에 시총이 시총에서 XRP 상승도 여력도 이제 힌트를 얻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126B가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지금 XRP의 시총이 35B, 33B예요. 그러면 만약에 5배 막 이렇게 올라가기에는 여기 시총 가지고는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까지 가져야 되고, 그래서 이쯤 만약 도달했는데 너무 많은 지표들이 과열이 많이 됐어요, 암호자산 시장에. 그러면 냉정하게 리플도 두세 배 요번에 한계인가 보다 그렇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감정 없이 이익을 받아들여야 된다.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저 역시 노력을 하고 있고, 사랑도반분들에게도 그렇게 이야기 드릴 거고, 사랑도반 여러분들 이제 프리미엄 뉴스레터에서 빠르게 이야기 드릴 테니까 늘 알람 설정 해두시고 보시고, 구독자분들은 매일 아침 방송에 제가 미라클 모닝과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으니까 아침 방송 꼭 챙겨보시면서 제가 지금은 좀 과열된 것 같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좀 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다는 이야기는 제가 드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내 이야기가 틀릴 수 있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은 그걸 듣고 더 이익이 날 수 있었는데 어슴새벽 너 때문에 이익이 더 못 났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그냥 힌트 정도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총에서 좀 힌트를 얻어야 된다. 자, 그래서 솔라나 지금 보면 제가 피보나치를 지금 퍼센트로 바꿔놨는데 여러분들 좀 이해하실 수 있게 지금 기존에 0.618 여기 정도인데 뚫었어요. 뚫어줬고 얘가 조금 더 달릴 가능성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더 달릴, 얘가 지금 XRP 유저들한테는 참 창피한 소식인데 솔라나가 XRP 시총을 이겼습니다. 네, 시총을 이겼고 여기서 이 정도가 더 올라갈 수도 있다. 그러면 거의 한 40%, 한 몇십 조, 20조 정도가 더, 한 15조, 20조 정도가 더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솔라나가. 그래서 XRP 이런 여기서부터 이런 폭발적인 상승이 이제 나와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시총 차트를 움직여 줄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솔라나 같은 경우는 투자하고 계신 분들 보면 이미 과열 상태, 여기는 진입을 해 있다. 진입해 있고 얘도 거의 끝까지 다 벌어져 있죠. 이미 과열 상태는 맞아요, 솔라나는. 그래서 지금부터는 사실 솔라나는 분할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봐요. 제가 이쯤부터는 분할 매도 해야 된다, 76불부터 이야기 드렸는데 지금부터는 분할 매도를 냉정하게 해야 되는 구간은 맞다. 여기까지 갈 수도 있지만 여기서 이렇게 하면서 다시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하고 다음 사이클로 이렇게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정도는 분할 매도 구간은 그리고 보고, 자, 헤데라 해시 그래프 제가 어제 하랑도반분들에게도 소개해드렸고, 헤데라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상세한 설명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드릴 시간은 없고 여러분들이 직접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오랜 방송부터 계속 다뤘던 코인이고 굉장히 전 유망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트위터에서 제가 이제 기존에 보던 오래 보던 코인이니까 이렇게 차트 아이디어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려놓은 건데 이런 식으로 W 패턴을 이렇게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뚫고 올라갔어요. 이게 각 코인마다의 패턴이 좀 있는데 이 코인 같은 경우 패턴이 좀 약간 이런 패턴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해줬다 뚫고 다시 W 해고 뚫고 올라가고 하락해줬다 뚫고 W 해줬다 이제 뚫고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때부터 계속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계속 언급을 드렸잖아요. 한 이쯤부터 이야기를 계속 드렸는데 지금 그때부터도 53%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르지 않은 코인을 계속 제가 이야기 드릴 때 사실상 오른 코인을 추격 매수하지 말고 오르지 않은 코인에 담궈야 된다. 그걸 여러분들이 요번 지금 midterm 랠리 장에서 배워내시면 어차피 돈 벌 기회는 앞으로 무한히 많아요. 이번 한 번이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의 끝이 아니란 말이에요. 투자는 한 방에 인생 끝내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하는 거예요. 평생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요걸 놓쳤다고 해서 아쉬워할 게 아니라 왜 내가 놓쳤는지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머릿속에 계속 바꿔야, 내가 바뀌어야 내 삶이 바뀌는 거잖아요. 결국에. 그냥 남의 말을 듣고 요번에 운 좋게 내 삶이 바뀌면 다시 원래 내 삶으로 돌아가요. 그러니까 내 삶이 바뀌려면 내가 바뀌어야 되는데 오르는 코인을 쫓아 사는 게 아니라 오르지 않은 코인들을 들어가서 기다리는 거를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 코린이 분들은 특히나 이제 하랑 도반 분들이나 구독자 오랜 분들은 그걸 잘 하시겠지만, 그러니까 또 리플 XRP를 오래 잘 들고 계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걸 배워내시면 되고, 헤데라 같은 경우 아직 과열이 안 됐다. 그래서 한 지금 요 정도 50% 정도, 지금 솔라나 같은 경우 이미 여기가 있죠. 그래서 한 0.125, 125 정도나 0.17까지 갈 가능성을 좀 있게 봐요. 17까지 가질 거라고 한 번에 쏴줄 거라고 좀 보는데, 그러면 아마 여기 구간까지 과열될 것 같다. 솔라나는 여기까지 과열돼 있죠. 좀 보고 있고, 그러면 앞으로도 사실 상승폭은 큰데 87%라든지 아니면 뭐 42% 정도 올라가는 건데 아무튼 많이 올라가죠. 근데 이거보다도 헤데라보다도 더 출발 안 한 코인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잘 찾아가지고 하시면 되고, 제가 가끔 이제 방송에서 언급드리면 그런 거 잘 보셨다가 직접 공부해서 하시면 되죠. 이더리움의 이제 비트코인 대 차트예요. 이런 식으로 쭉 해주다가 상승해줬다가 21년도 상승해줬다가 거의 그 중간 선 정도 눌러줬던 대로 다시 여기 눌러줬죠. 그래서 이제는 이더리움도 다시 좀 움직일 때가 오지 않았나, 이렇게 가지 않을까 이렇게 싶어요. 그래서 이더리움도 요번에 좀 조금 더 올라가고, 그렇다고 이더리움 막 2배 뭐 50% 이렇게까지 가기는 어려울 것 같고 30% 뭐 이 정도는 움직이지 않을까.
그리고 on-chain 데이터 우리 매번 보는 거 다시 소폭 상향을 했죠. 살짝 alt들도 과열이 되니까 살짝 올라왔다. 그리고 스물스물 social index는 계속 올라서 거의 0.3까지 왔어요. 뭐 우리 사랑 도범들과 우리 주말에 라방할 때 0.1 구간에 있었던 기억하시죠? 요거 여기까지 올라왔다. 감개무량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crypto 그 quant 이제 on-chain 데이터 유료로 이제 보고 있는 사이트고, OI 같은 경우 이제 BitMEX에서 좀 원래 과열이 되는 편인데 이 고래가 아직 이제 특별한 건 없고 내려가고 있다. 그리고 funding rate 같은 경우도 살짝 살짝 올라오고 있다. 그래서 뭐 살짝 살짝 보면 살짝 좀 올라왔죠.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자, 그리고 NUPL은 살짝 뚫었다가, 그래서 이 NUPL에서 좀 힌트를 제가 얻는데 NUPL이 살짝 뚫었다 내려왔잖아요. 이게 살짝 뚫었다가 내려왔다가 이만큼 노란색이었다 다시 올라간 케이스는 없어요, 지난 역대에. 그래서 비트코인이 여기서 살짝 뚫었던 이때가 고점이고, 거기서 여기서 횡보해주면서 43K 횡보해주면서 alt가 가고 비트코인 여기가 이번에 고점이 끝이 아닐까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NUPL 차트 때문에. 역대 처음으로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인사이트도 있다. 그리고 김프 같은 경우 살짝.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를 좀 보고 있다라는 거. 뭐 PL이나 이런 데 여러 가지 보면 이미 비트코인은 midterm 랠리에 도달을 했다라고 보는 게 조금 더 냉철한 시각이라고 봐요, 저는. 그래서 비트코인이 지금에서 60K가 넘어가고 이런 거는 ETF 승인이 나고 정말 엄청난 돈들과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면 가능하겠지만, 투자는 심리이기 때문에 대중들에게 돈을 벌어주지 않기 때문에 그 가능성이 일어날까라고 하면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도 메가폰 패턴은 뭐 한 30, 40% 확률이라고 보는데 지금은 오히려 한 30% 정도로 확률이 좀 낮아진 것 같다. 굉장하게 좀 보고 있고, alt season index 51 정도 이렇게 올라가다가 살짝 여기서, 그래서 다시 저는 여기 다시 안 간 alt들이 가주면서 80으로 가지 않을까. 그래서 이 장의 마지막 춤은 스텔라와 리플 이 형제들이 좀 해주지 않을까, 헤데라 뭐 이런 애들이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코인은 얼마나 투자하기 힘든 코인인지 아시겠죠? 자, 비트코인의 이제 청산맵 보면 중간에 다 비었죠. 그러니까 숏을 누르는 물량들이 원래 여기 있었는데 듬성듬성 지금 듬성머리가 됐잖아요. 지금 다 비어 있는 거예요. 지금 45K 붙어 있는 거예요. 요 아래까지는 지금 비어 있다. 롱이 바짝 붙었고, 그러면 무슨 현상이 있냐? 한번 또 롱을 여기서 눌러주고 롱 청산시키고 잠깐 한 5%, 한 5%도 아니야. 한 3, 4% 정도 빠졌다가 다시 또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도 상승을 했었으니까 얘가 지금 비었잖아요. 청산 돼버렸으니까. 비었다 겁을 먹고 또 이걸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청산시켰다가 다시 말아 올릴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 매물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지금 45K까지 별로 없다. 사실 여기만 뚫어내면 그 다음은 날아갈 수 있는 거긴 한데 뭐 그거야 뭐 어떻게 흘러갈지 모릅니다. MVRV 이제 ratio 여기도 보면 이 지표상에서는 2.17대 여기가 이제 midterm이었고 여기 2019년 여기는 2.39대 midterm인데 아직은 사실 1.53이에요. 이 지표상에서는. 그래서 이 지표상에서는 이때까지 가면 좀 더 남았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한 50K까지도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보는데 지금 우리는 일단은 너무 많은 변수와 ETF 승인 뭐 이런 여러 가지 변수들, 그래서 ETF 승인이 나고 예정대로 지금 분위기라면 아직 코인 가격이 막 급등하지 않잖아요. 지금 이제 한 15일 정도 남았는데 급등하지 않으니까 지금부터 막 달리고 있어요. 그러면 무조건 ETF 승인 날 때는 팔아야 되지만 아직은 달리고 있지 않으니까 아직은 무조건 팔아야 된다를 좀 보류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short-term bubble risk에 아직 이것도 한 번도 좀 짙어지는 게 안 나온 적이 없는데 지금 아직 안 나오고 있다. 여기도 보면 조금 더 짙어진 노란 계열이 나왔죠. 이때는 아예 주황과 빨강이 나왔고 아직 그런 게 안 나오고 있다. 여기 같은 경우 빨강이 나왔었고 다 midterm에. 그래서 그렇게 과열이 지금 안 돼 있다. 그렇게 좀 볼 수 있다. 이 지표상으로는. 자, 오늘도 여러분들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길 바라고 포기하지 않으면 절대 성공한다.